안녕하세요. 현명한 소비, 최저가 소비, 가성비 소비, 더프로의 쇼핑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특가 상품은 요런 상품들 들고 왔습니다. 특가 구매 링크는 영상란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LG 트롬 스타일러 특가 들고 왔습니다. 제품이 현재 쿠팡에서 판매 진행 중이며 글의 출처는 뿜뿌를 통해 들고 왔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약 백삼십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고요. 구매 링크를 클릭하셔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이렇게 여러가지 카드를 적용하시면 되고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쿠팡에 현재 들어가 보니 하나카드와 비씨카드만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 가지고 계신 분들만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은 로켓 배송이긴 하나 이렇게 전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켓 배송처럼 빠르게 배송되진 않고요. 일반 가전제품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설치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제품의 스펙은 상세 설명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 사용 후기는 유튜브에 굉장히 많더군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전제품으로는 비싼 엘지전자의 트롬 스타일러 알아봤습니다. 이 제품 노리고 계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최저가보단 약 십만 원 이상 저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아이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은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